참 예수님, 메리 크리스마스. 기쁜 성탄입니다. 어제 축제를 했죠. 못 오신 분들은 후회 막급이죠. 그치요? 어제 축제를 하면서 사실은 제 마음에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. 준비하는 그런 모습, 또 발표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성탄을 함께 기뻐하고 함께 나누려는 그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어르신까지 그 얼굴과 마음에 예수님이 정말 성탄에 탄생해 계심을 보았습니다. 저에게는 더 큰, 이루 말할 수 없는 은총의 자리가 되었습니다. 다른 것 아닐 거예요. 함께 해주고 그렇게 함께 기뻐하려고 했던 그 자그마한 정성들이 저에게는 더 없는, 이루 말할 수 없는 하느님의 표징이었고 하느님의 은총이었습니다. 매우 기쁘고 올 성탄은 그 어느 때보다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성탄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을 전합니다. 덕분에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자신 있게 말합니다. 저는 매우 행복합니다. 저를 이렇게 행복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 감사 인사드립니다. 강론은 이것으로 끝! <laughs> 더 이상 무슨 강론을 더 하겠습니까? 본당 신부가 저렇게 기뻐하는데, 그치요?
예.
자그마한 것, 사실은 그 자그마한 것은 분명 아니었을 것입니다. 그 안에는 많은 사람들의 보이지 않는 정성이 들어가 있었죠. 그래서 더욱 소중한, 더욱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기쁨이 아닌가 봅니다. 이 연기 때문에 눈물이 나네요. 이거 감격해서 우는 눈물이 아니라 향 연기 때문에 나는 눈물입니다. 정말로 감사드리고요. 어, 그 자그마한 정성 정성이 모여서 큰 감동을 이뤄낸 것이 아닌가 봅니다. 보이지 않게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, 그거 잘 안 되는데 저는 사실 제일 걱정했던 게 어르신들의 핸드밴 반이었습니다. 연습할 때 보면 어쩌다 한번 맞고 거의 뭐 삼분의 이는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어제 그것도 처음으로 와서 나와서 하는데요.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 고전에 연습하는 거 봤는데도 어떻게 해요? 죽을 쓰던인데 나와서 딱 쓰-, 떨릴 텐데도 아, 떨려서 집중을 더 잘했는지 모르지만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. 그분들은 얼마나 애가 탔겠어요? 안 나오고 싶은 마음이 어떻게? 굴뚝 같았겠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, 책임감 때문에, 해야 된다는 의무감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모든 것 맡기고 했던 것이 좋은 결과를 줄 수 있지 않았는가 봅니다. 성탄이 그런 것 같습니다. 의무감이라고 생각되는 그 자그마한 것들이 정성이 되고 그 정성들이 기도가 돼서 더 큰 기쁨과 감사함을 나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선물해 주는 것이 바로 아기 예수님이 오늘 우리에게 오신 이유가 아닌가 봅니다. 이제 우리들의 삶 안에서도 우리들의 자그마한 정성으로 비록 그것이 좀 힘들고 그것이 좀 어렵고 그것이 좀 고통스럽다 하더라도 기쁘게 이겨내면서 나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전해줄 수 있다면, 그렇게 마음을 먹고 살아가려고 노력한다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은 우리 안에서 더욱 아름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은총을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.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께 그렇게 감사드리고 그 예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으로 때로는 부담감이 있는 그 나눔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었으면 합니다.
우리에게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족들에게, 이웃에게 자그마한 정성으로, 희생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신 예수님 감사드립니다. 당신이 저희에게 오셨기에 우리는 더 기뻐하고 더 감사하며 당신이 주시는 그 생명을, 그 은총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살아갈 것입니다. 예수님, 뭐라고요? 사랑합니다. 예수님, 잠시 나에게 오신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사랑으로 이웃에게 나아갈 수 있는 용기 청하면서 잠시 침묵 중에 기도합시다.